배우 지은서가 속내를 털어놓는다. 지은서는 8일 오후 8시 30분 채널S 진격의 할매에서 에로배우라는 수식어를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다는 고민과 함께 노출 연기를 했다는 이유로 겪어야 했던 수모를 고백한다. 지은서는 실은 제가 연기를 할 때 특정 분야에서 좀 유명했는데 저예산 영화에 주로 출연했다며 그런데 그 영화들의 노출이 좀 있어서 제 이름 앞에 에로배우라는 단어가 붙었는데 그 수식어가 억울하고 화난다고 토로했다. 지은서는 데뷔작 가시 외에도 공즉시색 등 여러 영화에 출연했지만 성인 관람가 영화 안에 AV 장르가 따로 있는데 둘은 엄연히 다르다며 그걸 동일시하는 사람들 때문에 나에게는 에로배우라는 너무 과한 수식어가 붙은 것이라고 호소했다. 지은서의 고충은 에로배우라는 수식어뿐이 아니었다. 동료라고 할 수 있는 연예인조차 연기가 아닌 노출에만 초점을 맞춰 그녀를 바라봤다. 지은서는 상대 배우를 통해 알게 된 남자 연예인이 영화를 보고 제게 연락을 해왔다며 제 연기에 대한 평가를 기대했는데 새벽 3시에 너 너무 섹시하더라. 술 한잔 할래? 라고 하더라라고 회상했다.